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척추협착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척추협착증은 주로 4번, 5번에서 발생하고 있고, 병원에서도 주로 협착증이 발생한 부위만 수술하거나 해서 치료하고 있지만은, 협착증이 발생하게 되면은 4번, 5번에서만 문제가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골반 전체의 기능을 악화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 이외에 대장이라든가 방광, 소장 기능을 악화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척추협착증이 심하신 분들은 소변이나 대변을 지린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 또 골반 전체 기능을 악화시키는 과정 속에서 다리의 혈액순환 장애가 심각하게 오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서 걷지를 못하거나 휠체어에 의지하거나 아예 누워서 지내는 그런 상황까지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4번, 5번만 다스려 가지고는 절대 근본 원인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척추협착증을 다스려야 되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척추협착증이 발생하게 되면은 주로 4번, 5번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이 골반 허리에서부터 골반이 끝나는 부분, 이 자리 뼈가 있는데 일직선상에 끝나는 뼈 부분에 4번, 5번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척추 중앙에 4번, 5번이고 이 자리는 대장과 직접 연결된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척추협착증 환자분들을 다스리는 과정 속에서 알게 된 것은 가장 큰 원인이 대장 기능이 악화되면서 발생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장 기능이 약화되게 되면은 반드시 이 자리 4번, 5번에서 통증이 발생하거든요. 또 대장 기능이 심하게 되면은 여기도 통증도 마찬가지로 더 심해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대장 기능을 다스릴 필요가 있습니다. 대장과 요추 4번, 5번을 반드시 다스릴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야 근본 원인 치료가 되고, 대장이 좋아지게 되면은 이 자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4번, 5번에 통증이 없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4번, 5번을 강하게 치료하게 되면은 이 4번, 5번에서 발생한 여러가지 통증이라든가 파괴된 척추 조직까지도 다시 재생을 시키고, 그 과정 속에서 대장도 좋아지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병원에서 수술하는 방법은 여기를 절개를 해가지고 염증을 제거하고 뼈 조직이 파괴됐을 때는 뼈 조직을 긁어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는데, 제가 오랫동안 연구하고 개발한 나노자석 치료법은 4번, 5번 요추에 전혀 손상을 주지 않은 상황에서 뻑뻑한 염증을 묽게 분해시켜 가지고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염증으로 인해서 파괴된 주변의 근육이라든가 신경 조직을 단시간 내에 아주 강하게 다시 재생시키는 그 과정 속에서 통증이라든가 부기라든가 그런 걸 싹 다 제거를 해버립니다. 또 그렇게 치료하는 과정 속에서 대장 기능도 다시 좋아지면서 변비라든가 대장 악화로 인해서 발생한 여러 가지 증상들을 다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여기에서 통증이 심해지게 되면은 옆쪽으로 방사통이 발생하거든요. 양옆쪽으로 방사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자리에 통증이 심해지게 되면은 오른쪽에 앞 복부 쪽에 대장의 시작점이 있거든요. 그 대장의 시작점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악화되는 현상이 생기고, 우리가 느끼기에는 통증이 나타나거나 불편한 현상이 나타나고 상당히 거북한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거는 주로 대장 기능의 시작점에서 발생하는 그런 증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 자리하고 앞쪽까지 개면서 넓게 다스리게 되면은 대장도 강화시키고 이 자리 통증도 완전히 제거가 됩니다. 왼쪽 기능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통증이 똑같이 발생하는데 이 자리에 통증이 심하게 발생하게 되면 앞쪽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뼈 조직 옆으로 통증이 발생하거든요. 거북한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고, 이 자리는 결장을 통해 가지고 하행결장에서 직장으로 연결된 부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통증이 심해지게 되면은 변비가 심해지고 더 악화되면은 직장암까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른쪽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가 증상이 심해지게 되면은 대장의 시작점에서 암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초기에 증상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 이 자리하고 4번 자리를 넓게 덮어가지고 다스리고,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배꼽 양옆쪽으로 대장의 핵심 자리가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를 동시에 같이 다스리게 되면은 척추 협착증을 다스리면서 대장 기능까지 강화시키는 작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게 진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2차적으로 왼쪽 오른쪽에 통증이 있을 경우는 이 자리를 중지하고 이 자리를 먼저 다신 다음에 4번 5번을 다스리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4번 5번에서 통증이 발생해가지고 이 자리에서만 통증이 나타나지만은 나중에는 이 자리에서 방사통 부위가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4번 5번 다스려가지고는 절대 이 부분까지 통증 치료가 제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4번에서 협착증이 발생하게 되면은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고 그 과정 속에서 꼬리뼈 쪽으로 통증이 발생하는데, 여기는 뼈 조직이 넓게 전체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기에는 우리하고 불편하고 그런 현상들을 많이 느끼게 돼요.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하면은 꼬리뼈는 방광 기능의 핵심 자리이기 때문에 소변 이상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자리가 불편하고 안 좋거나 아니면은 전립선 부근도 꼬리뼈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거나 또는 빈뇨가 심해지거나 또 소변을 지리거나 하는 경우는 또 방광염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꼬리뼈를 중심으로 가지고 다스리고 2차적으로 아랫배에 동시에 같이 다스리게 되면은 방광 기능과 꼬리뼈 기능을 같이 다스리기 때문에 상당히 빠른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척추협착증으로 인해서 발생한 증상이지만은 여기에서 통증이 발생하고 염증이 발생하고 그 과정 속에 혈액순환 장애가 심하게 오게 되면은 이 양옆쪽으로 고관절 쪽의 기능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특히나 몇십 년 동안 앓은 협착증 환자분들은 이 자리하고 이 자리하고 이 자리하고 이 자리 네 군데에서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6군데까지 기능이 악화되게 되면은 골반 기능에서 상당히 크게 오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골반은 상체와 하체의 기능을 역할해주는 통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여기가 막히게 되면은 상체와 하체에 혈액순환 장애가 심하게 오기 때문에 걷지를 못하거나 다리에 저림이 오거나 통증이 심하게 오기도 하고, 이게 악화되는 증상이 발생하면은 처음에는 100m에서 걷지를 못하고 주저앉거나 쉬거나 쉬었다가 다시 걷거나 하는 과정이 발생하고, 시간이 흐르면서 50m, 30m, 20m 이런 식으로 점점 주기적으로 짧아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과정이 지나고 나면은 아예 걷지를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휠체어에 의지해야 되고 집 안에서도 안고 일어서기가 불편하니까 화장실 갈 때 엉금엉금 기어가는 경우까지 발생합니다. 그 과정이 지나게 되면은 아예 거동을 못하고 누워서 지내는 문제가 발생하고, 그 정도까지 심각한 상황이 되면은 본인의 고통은 물론이고 집안 식구들까지 고통이 상당히 심해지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척추협착증을 다스릴 때는 4번, 5번만 다스리면 절대 안 되고, 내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가장 심한 부위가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로 이렇게 통증이 있는 부위가 있을 경우 가장 심한 부위를 먼저 다스리고, 그리고 2차적으로 가장 심했던 통증 부위가 다스리게 되면은 다시 또 좀 더 통증이 있던 부위를 다스리는 방법으로 진행하는 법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통증을 하나씩 하나씩 다스리다 보면은 골반 전체 기능이 다시 살아납니다. 골반 전체 기능이 살아나게 되면 대장 기능도 정상 돌아오고 방광 기능도 정상 돌아오고 상체와 하체의 통로인 골반 기능이 정상적으로 활성화되면은 상체와 하체의 혈액순환 장애를 제거하기 때문에 걷는 것도 상당히 편안해지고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가볍고 편안해지는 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척추협착증을 앓고 있는 분들은 반드시 4번, 5번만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에 통증이 있을 경우는 그 통증부터 다스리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 오늘은 척추협착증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다음에는 척추협착증을 나노자석으로 다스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후기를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